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날 멈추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가만히 주님을 바라봅니다. 겸허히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곁에 계심 느껴지게 하소서. 주님 생명 되심 감사하게 하소서. 주님 구원 되심 고백하게 하소서. 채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차오르는 평화가 있게 하소서. 솟아나는 기쁨이 있게 하소서. 저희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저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저희가 어떻게 완성되는지, 저희가 어떻게 영원에 이르는지 보게 하소서. 듣게 하소서. 알게 하소서. 두려워하지만 두려울 게 없음을, 아쉬워하지만 아쉬울 게 없음을, 불안해하지만 불안할 게 없음을, 연연해하지만 연연할 게 없음을 보게 하소서. 듣게 하소서. 알게 하소서. 세상의 소리만 듣다가 믿음의 벗들의 소리 듣습니다. 세상에 치이며 살다가 믿음의 벗들과 일상 나눕니다. 헛되게 살지 않았음이 확인되게 하소서. 믿음으로 살아갈 힘이 생겨나게 하소서. 함께 있음이 소중하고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 뜻 나누며 의의 길 걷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